<gasps> 지금 좀 행복하거든. 안녕하세요. 팬더 막내 작가입니다. 오늘 리뷰할 앨범은 레드벨벳의 The ReVe Festival Day 원을 지나 The ReVe Festival Day two UmpahUmpah 앨범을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. 그래서 이 앨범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두 종류로 나뉘어져 있는데요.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가이드북 버전으로 얇은 앨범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. 두 번째 앨범 같은 경우에는 Day two 버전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저희 가이드북 버전 앨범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앨범 가이드북 표지 같은 경우에는 음, 일단 이런 걸 하드커버라고 하나? 이런 커버로 되어 있고요. 앞면은 공개됐던 티저 앨범 사진이랑 동일하게 돼 있고요. 뒷면 같은 경우에는 요 버스가 앨범을 펼쳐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씨디랑 여기 포토북 구성이 있는데 포토카드가 오늘 누구 나왔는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나 너무 좋아했어? 진짜 예뻐. 여기 조이예요. 나 여기다 이렇게 또 두고 봐야지. <laughs> 어, 여기. 어, 이것도 구성이었구나. 맞아, 엽서가 있다 했어. <laughs> 맞아, 나 분명 보고 왔거든. 저는 이제 조이 포토카드와 웬디 엽서가 나왔어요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가이드북 버전의 앨범 소개? 앨범 소개서 같은 거거든요. 여기 보면은 이게 가이, 진짜 놀이동산 가이드북처럼 되어 있는데 뭐라고 읽혀져 있냐면 음파음파 수평선 위로 잊지 못할 눈부신 순간을 펼쳐줄 마법의 단어입니다. 나 다 잘하지 않아 진짜? 가이드북의 구성 같은 경우에는 이 가이드북, 포토카드랑 엽서 이렇게 있습니다. 씨디 같은 경우에는 앨범 뒷면이랑 조금 약간 일치하는 느낌으로 되어 있어요. 아, 내지 구성 같은 경우에는 또 <laughs> 로봇이 <laughs> 첫 장을 장식하고 있고요. 아, 매번 느끼는 건데 그 가독성 진짜 안 좋지 않아요? <laughs> 아니, 근데 이쁘다. 하여튼 이렇게 트랙 순서대로 이렇게 있고요. 멤버들 사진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거, 이건 약간 개인 컷의 순서랄 건 없이 이렇게 다 섞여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고, 타이틀곡 가사에 여태까지 레드벨벳이 타이틀로 썼던 그런 가사들이 다 적혀 있어요. 막 자꾸만 덤덤 잠깐만 궁금해 이빨 빨간 맛 행복이란 가깝지 like 아이스크림 케이크에서 덤덤 빨간 맛 아이스크림 케이크 행복 이렇게 네 가지 앨범이 나오고요. 그리고 요 뮤비도 보면은 예전에 막 덤덤이라든지 이 가사 속에 나왔던 모든 그 레드벨벳 뮤비의 요소들이 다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레드벨벳의 세계관을 집합체 해놓은 앨범이 그 Day 시리즈, ReVe Festival 시리즈랑 그리고 이번 Day two 앨범의 음파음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짜자잔! 요 Day two 앨범, 아, 진짜 볼 거에 진짜 많아 보이다. 굵어! 나 너무 기대돼. <laughs> 이 Day two 앨범이 개인 앨범? 어, 개, 개인 버전이에요. 슬기지롱. 이게 Day two 앨범 구성 같은 경우에는 travel kit, 이게 travel kit인가? 어, 맞네. 이게 travel kit인가 봐요. 그 개-, 멤버 개인 포스터랑 해서 저한테 이제 잠깐 나 포카 봤어. 예리예요. 어, 어떻게 이 각도에서도 이렇게 예쁘지? 저는 이제 슬기의 travel kit인데요. 보면은 이번에 다시 레드벨벳의 시그니처 컬러 이런 거를 많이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슬기 컬러가 노란색이고 안에는 뭘까? <laughs> 뭘까? <gasps> 이걸 주네. 폴라 <laughs> 와, 폴라로이드를 줘. 헐, 대박. 이거 그 티켓 음파음파 티저라든지 그리고 음파음파 그 하이라이트 메들리 같은 거 들려줄 때도 이런 티켓 이미지를 사용을 했거든요. 뒷면 장난 아니야. 진짜 완전 완전 슬기 세트다 완전. 나는 아까 하면서부터 요게 너무 궁금했어. 뭘까 하고. <laughs> 아, 그냥 노란 색지. <laughs> 등. <gasps> 어머, 이거 스티커야 이게? 이게 스티커라고? 아니 이걸 누가 붙여? 이걸 간직해야지. 이거 봐, 이걸 누가 붙여? <gasps> 어머. 이거는 이제 레드벨벳의 시그니처 같은 것들의 스티커. 꾸미기용 스티커 있고. 아, 근데 이거 이렇게 그 널려놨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? 레드벨벳 Day two의 booklet인데요. 가이드북이랑 또 사진이 <laughs> 사진이 다르단 말이죠. 이 리액션이 궁금하시다면 레드벨벳 앨범을 사세요. 꼭 사세요. 이번에 팬더 오픈 더 레코드에서는 레드벨벳 The ReVe Festival Day two 음파음파 앨범을 봤는데 하, 또 앨범에서 끝나면 안 되잖아요. 제가 아침에 가서 직관통도 없이 받아온 그 포스터. 포스터 진짜 커요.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보여줘야 잘 보여줬다고 소문이 날지 모르겠어. 이거는 단체 포스터, 이게 가이드북 버전이고요. 이게 Day two 버전이에요. 그래서 이 두 개를 제가 보도록 할 건데요.
포스터 너무 이쁘고 포스터 얼굴이 이렇게 빡 들어와가지고 나 지금 약간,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앨범 리뷰하면서 공정성을 잃은 느낌? 오늘 앨범 TheReVeFestivalDay two 음파음파에 대해서 이렇게 봤는데요. 더 레브 페스티벌이 Day one, Day two 그리고 Day three가 마지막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앨범 이후에도 Day three 앨범이 나올 텐데 Day three도 리뷰할 날을 기다리면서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고요. 정말 즐겁고 알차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안녕!